Hi guys, what's up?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베스트 영어과 대표 강사 박영아쌤입니다. 우리 영스들의 백 점 만점 물결에 탄탄한 기본기를 만드는 Basic Training Start! 이제 열중 십육 강 레벨 이 시작합니다. 강좌를 선택할 때 우리 제자님들은요, 어, 이 교재는 어떤 것에 중점을 둔 교재인지, 또 이 수업은 어떤 것에 중점을 둔 차별화를 가지고 있는지를 반드시 살피셔야 됩니다. 자, 열중 십육 강 레벨 이는요, 여러분이 중학교에서 배우게 되는 다양한 문법들, 자, 이것들에 대한 문법 문제가 잔뜩 들어있는 그러한 교재가 아닙니다. 일단 내신에 나오는 가장 핵심적인 문법들의 개념을 제대로 딱 잡는 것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 잡은 것들을 다양한 문법 문제로 연습하는 그런 문법 강좌와는 다르게 바로 서술형을 위한 영작 훈련, 기본이 되는 영작 훈련으로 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자, 우리 쉬운 독해, 내신형 독해로 여러분 연습하시면서 내가 배운 문법 개념이 어떻게 독해 속에 살아있는지, 그리고 좀 더 심화 독해로 들어가서 이제 여러분이 배운 문법들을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는 단계까지 연습을 시켜드리는 그런 강좌입니다. 음, 교재는 같아도 영쌤의 강의 노하우와 영수들을 위한 특별한 훈련법은 다릅니다. 교재의 장점은 최대로 살리면서 내신에 최적화된 차별화된 특별한 강의 구성, 그리고 영쌤만의 노하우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유닛 일부터 유닛 십육까지 와우! 내신에 활용하는 세 가지 독특한 훈련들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must know grammar point mapping. 교재에 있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고요. 영쌤의 노하우를 그대로 담아서 우리 영수들 쉽게 개념을 머릿속에 넣고 나만의 key point mapping을 쫙 정리를 한 번에 깔끔하게 끝내도록 합니다. 헷갈리는 문장들 더 연습하셔야죠. 영쌤의 추가 문장 훈련으로 우리 영수들은 더 많은 문장 적용을 해보도록 합니다. 공부의 습관을 바꾸는 마무리, The icing on the cake, 금상첨화. 마지막으로 우리 영수들이 바로 오늘의 미션을 올려주시면 영쌤이 쫙 첨삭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일, 이, 삼. 이건 뭐지? 바로 우리 영수들의 삼 단 영작 훈련. 지금까지 많은 영수들이 영작을 하려고 하면 우리말로 쓰여진 것들을 딱 보면서 어떻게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지, 자, 그리고 만들었지만 문법적인 오류 같은 것들이 보여지는 경우들이 있었을 거예요.
영쌤이 그 원인을 집중 공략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탄생한 원, 투, 쓰리 영작 훈련. 우리말을 바로 한 번에 영어로 바꿀 때의 그런 오류들을 줄이고자 우리 영스들에게 바로 영어식 사고를 하는 한 단계 훈련을 더해드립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실걸요? 영쌤과 함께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배운 문법을 활용하는 원, 투, 쓰리 영작으로 나의 영작 실력 쭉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문법 공부는 왜 하는 걸까요? 우리 영스들이 문법 문제만 잘 풀고자 문법을 공부한 건 아니겠죠? 자, 우리 앞에서 바로 원, 투, 쓰리 영작 훈련으로 여러분의 영작 실력이 쫙 올라갔다면 이제 우리가 적용할 부분은 바로 리딩, 내신형 독해부터 우리 영스들 함께합니다. 내가 배운 핵심 문법이 바로 내신형 독해. 자, 이 지문 속에서는 어떻게 활용이 되어지고 무엇이 중요한지 시험 문제, 내신에서 자주 물어보는 본문과 관련된 그런 핵심 포인트들을 훈련하겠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독해를 위한 직독직해 훈련. 내신형 독해로 우리 영수들이 정리를 끝냈다면 이제는 길어진 문장, 조금 더 긴 지문, 어떤 식으로 빠른 독해를 하면서 내용은 머릿속에 담을 것인지 배운 것을 적용하는 직독직해 기본기 훈련 함께 하도록 합니다. 레벨 투에서는요, 여러분이 이제 덩어리, 덩어리, 청크로 보여지는 그런 덩어리들이 많이 보여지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빠르게 읽을 때 끊어읽기는 어떻게 갈까 고민이 되는 친구들 영쌤과 함께 훈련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좀 더 심화 독해에 내가 바로 도전할 수 있도록 우리는 탄탄하게 배운 것을 바탕으로 빠른 직독직해 훈련을 함께 합니다. 백 점 만점 물결에 탄탄한 기본기를 다지는 Basic Training Start. 열중 십육 강 레벨 투는요. 이제 우리 영스들 학교 시험이 시작되는 중이, 그리고 다시 한번 기본기를 빠르게 잡고 싶은 우리 중삼 친구들을 위해서 영쌤이 이 노하우들을 모두 다 집약을 시켰습니다. 우리 제자님들, 우리 영스들 이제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내신 백 점 만점을 향한 기본기 잡기부터 차근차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영쌤과 함께 바로 일 강에서 우리는 활기찬 모습으로 새로운 시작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sure you can be the best.